직업상담사를 준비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상현입니다. 2020년 4회 기출문제풀이 고급 직업상담학 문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윌리엄슨의 특성 요인 직업상담에서 검사의 해석 단계에서 사용하는 상담 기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네, 특성 요인 직업상담은 어떤 직업상담이다? 네, 지시적인 직업상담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용과 같은 우리 비지시적인 직업상담에서 사용하는 그런 기법들을 우리가 활용하지 않는다. 반대로 충고, 설명, 설득과 같은 우리 기법들을 많이 활용한다. 그래서 직접 충고, 그 다음에 설득, 설명, 요런 기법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다. 그죠? 요것이 비지시적 상담과 다른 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다음 상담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네, 보기 내용을 좀 보니까 정신분석, 그 다음에 인간중심, 인지적 상담이론, 그 다음에 행동주의 상담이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보기 내용 보시면 정신분석 상담 이론에서 심리적 증상이란 방어기제를 사용해서 정신적 갈등을 잘 다루지 못할 때 최후의 방어수단을 의미한다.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 증상이라는 것이 그 최후의 방어수단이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방어기제가 부적응적으로 활용될 때 심리적 증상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방어기제는 언제 쓰느냐? 정신적 갈등을 다룰 때. 정신적 갈등은 무엇입니까? 정신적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구조가 있었죠. 그래서 무의식과 의식이 있을 때, 그죠? 요 안에 우리 정신 구조가 있다. 자아, 초자아, 그 다음에 원초아. 요 정신 구조 내에 있는 구성 요소들끼리 갈등을, 그죠? 갈등을 잘 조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방어기제다. 맞는 내용이 되겠네요. 자, 2번 인간중심 상담 이론은 내담자의 과거 미해결된 갈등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보고 과거 탐색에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 뿌리 치료를 한다. 네, 요거는 그죠? 과거 탐색하는 거는 정신분석.
인간중심 상담은 이제 지금 여기에 더 많은 초점을 두고 있다. 3번 인지적 상담 이론은 내담자의 감정에 우선적인 관심을 갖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인지적 상담 이론인데 뭐 감정에 우선적인 관심을 가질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재경험하는 데 주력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보통 이제 게슈탈트, 지금 여기를 재경험하는 그런 게슈탈트 상담 이론이 여기에 좀 해당할 수가 있겠다. 4번 행동주의 상담 이론은 상담자와 내담자 관계 형성을 매우 중시한다. 전이신경증을 유발하는데 관심 쏟는다. 여기는 이제 조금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행동주의 상담 이론은 그죠? 상담 관계 형성에 중시한다? 꼭 그렇지는 않다. 그죠? 꼭 그렇지는 않다. 내담자의 전이신경증, 전이신경증이라는 말 자체가 그죠? 예, 정신분석에 해당하는 것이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 1번 체크하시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3번 진로시간 전망에 대한 설명. 진로시간 전망이라는 이제 기법이 있죠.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1번 과거나 미래보다는 구체적인 현재에 초점을 둔 진로 결정이 가장 이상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진로시간 전망은 결국에 이제 뭐 현재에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조망하는, 그죠? 미래를 통해서 또는 과거를 통해서 조망하는 것이긴 합니다만, 과거나 미래 이런 것들을 다 균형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를 함께 고려하는 것이지 현재만 초점을 두는 것이다 라고 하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2번 코틀의 원형 검사에서 원의 크기는 시간 차원들 간의 관련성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차원들 간의 관련성이 아니라, 그죠? 크기는, 그죠? 그 각각 시간 차원들 간의 연관성의 강도를 얘기하는 것이죠. 강도. 그러니까 이 크기가 크면 연관성이 어떻다? 크다. 그죠? 그래서 시간 차원에 대한 어떤 상대적 친밀감, 그죠? 을 나타내는 것이다. 자, 3번 코틀의 원형 검사에 기초한 시간 개입에는 방향성, 변별성, 통합성이라는 측면이 있다. 맞는 내용이죠. 그래서 방변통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방변통. 4번 주관적 진로는 생애 주기 동안에 가진 일련의 관찰 가능한 지위로 구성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주관적 진로는 네, 관찰 가능하지가 않겠죠. 않겠죠. 그래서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4번 보딘의 정신역동적 직업상담. 여기에서 직업상담사가 내담자의 검사 결과를 사용하는 목적에 해당하지 않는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직업상담사가 이제 검사 결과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검사 결과 사용의 목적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해당하지 않는 것. 1번 진단적 정보로 활용할 수 있겠다. 그죠? 진단에 대한 정보로 활용하려고 검사를 한 거죠. 2번 직업상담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를 갖도록 도울 수가 있겠다. 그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제 검사 한번 받았다고 해가지고 모든 걸 다 이해한다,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이죠. 3번 평가 자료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하게 한다. 평가 자료가 완벽한 것이 아닌데 어떻게 전적으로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요거는 2번하고 좀 상충하는 그런 보기가 되겠죠. 4번 자기 탐색을 보다 깊이 할 수 있도록 한다. 그죠? 그 검사 내용을 통해서 아, 내가 이랬구나 라고 하는 이해를 더 깊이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5번 행동주의 상담에서 개인이 더 좋아하는 활동을 통해서 덜 좋아하는 활동을 강화하는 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 우리가 강화를 한다는 것은 뭔가 이제 보상을 해야 된다, 이런 긍정적 대상자가 좋아하는 거를 보상을 해줘야지 뭔가 긍정적인 활동이 빈도가 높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긍정적 활동을 하게 되면 여기에다가 보상으로 뭘 줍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사탕을 준다 라고 했을 때 이걸 강화물이라고 하죠. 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제 이 활동이 이제 더 강도가 높아진다. 근데 이 자리에 요 강화물이라고 하는 요 자리에 무엇을 두느냐? 더 좋아하는 활동. 그죠? 더 좋아하는 활동. 요거를 넣어준다는 겁니다. 보통 많이 이제 예시로 들어오는 것이 뭐 게임 같은 것이 되겠죠. 우리 이제 내담자가 이 게임, 컴퓨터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더 좋아하는 활동을 강화물로 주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을 하게 한다? 네, 뭐 숙제를 하게 한다. 이 숙제는 무엇입니까? 여기에서 덜 좋아하는 거.
네, 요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프리맥의 원리. 프리맥의 원리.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보상을 주는 강화물이 어떤 물건일 필요는 없다, 이런 의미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우리 이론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요거를 프리맥의 원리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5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6번 교류분석적 상담. 예, 교류분석 상담에서 보통 이제 TA라고 줄여서 얘기하죠. 개인이 자신이 선택한 확립된 삶의 입장을 가지려는 욕구, 우리가 이제 욕구 갈망이라고 하고 보통 이렇게 헝거라는 표현을 교류분석에 쓰는데요. 자신이 선택한 확립된 삶의 입장. 네. 뭐 입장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 문제를 잘 읽으면 이 문제는 바로 풀 수가 있는 것이죠. 4번이 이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입장 갈망. 그래서 입장 갈망이라고 하는 것은 삶에 대해서 긍정적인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생활 양식을 획득하면서 자신이 선택한 확립된 삶의 입장을 가지려는 그런 욕구다 라고 해서 생활 양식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예, 요거는 이제 네 가지 포지션이 있습니다. 네 가지 포지션. 나에 대한, 예, 여기가 이제 나에 대한 축, 그죠? 여기가 너에 대한 축이라면, 그죠? 여기에 OK와 not OK, 여기 OK와 not OK. 이렇게 해서 I'm okay, you are okay. 여기 OK, OK죠. 네, OK, OK. 그 다음에 여기는 I'm okay, 여기는 you not okay. 여기는 not okay, not ok죠. You not okay. 여기는 I는 not ok고 you는 ok고. 네, 요런 이제 생활 양식, 포지션을 갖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입장, 삶에 대한 확립된 입장을 가지려고 하는 욕구를 입장 갈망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한다. 4번 정답 체크하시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7번입니다. 다음에서 진로 발달과 관련된 문제를 상담할 때 상담자가 지켜야 할 윤리강령 모두 짝지은 것은, 그죠? 맞는 거를 이제 고르면 되겠죠. 기역, 상담자는 내담자의 결정을 존중해야 한다. 그래서 뭐 틀린 내용이 없겠죠. 존중해야 됩니다. 존중해야 되겠죠. 자, 니은, 상담자에게 큰 손실이 생길 경우에는 내담자를 조정할 수 있다. 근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조정할 수 있다, 큰 손실이 생길 때 조정할 수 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겠는데 조정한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어떨 때 상담자한테 큰 손실이 생길까요? 그거는 좀 잘 모르겠는데 이건 아마 뭐 좀 틀린 문항을 만들려고 이렇게 좀 만들지 않았을까? 틀린 내용이 되겠죠. 디귿, 상담자는 내담자의 건강과 복지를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주어야 되겠죠. 당연히 이제 그게 상담자의 역할일 거니까요. 목적이 되고, 상담의 목적이 되고. 자, 리을, 상담자는 내담자에게 적절한 상담비 책정, 질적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 것이죠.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미음, 어떠한 경우라도 내담자와 신뢰로운 관계 형성을 위해서 비밀을 유지한다. 비밀 유지는 네, 상대적인 윤리다. 네, 그래서 윤리 상대주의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다른 윤리랑 충돌할 경우에, 상충될 경우에 제한을 둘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외가 있다. 그렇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비밀보호에 예외가 있다라는 걸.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라도 비밀 유지를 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틀린 문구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네, 니은하고 미음이 이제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8번. 드보노의 6개의 생각하는 모자, 육각 모자 기법이죠. 이 모자 색에 해당하는 역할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육색 모자 기법. 색깔이 이제 6개가 있다. 보면 흰색, 그 다음에 노란색이 있고, 그 다음에 검정색, 그리고 빨강색, 그 다음에 녹색, 파랑색, 이렇게 이제 6개의 색깔이 있다. 요 6가지 색깔도 여러분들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백, 그 다음에 황, 뭐 흑, 적, 녹, 그 다음에 파랑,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외우셔도 되고, 요 6가지들을 잘 조합을 해서 기억을 하시는데요. 흰색은 어떤 색이냐? 흰색은 네, 중립적인 것. 중립. 그렇죠? 사실만을 얘기합니다. 이 육색 모자 기법은 이 모자를 쓰면 요 입장에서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 6가지의 입장, 각각 정해진 입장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그거를 종합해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황색. 황색 같은 경우에는 네, 긍정. 검정색은 그러면 반대로 비판. 그렇죠? 부정이 되겠죠. 어떤 문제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 비판, 비판적인 입장, 부정적인 입장으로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빨강색은 직관, 네, 감정이죠. 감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녹색은 네, 창의적인 이야기, 새로운 관점. 네, 파랑색은 이성적인 것, 그죠? 이성적인 것, 네, 종합적인 것. 이제 이 내용들, 앞에서 나온 내용들 다 이제 종합을 해가지고 합리적인 결정을 이끌어내는 그러한 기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 이제 다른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2번 비관적인, 비판적인 건 무엇입니까? 네, 검정색이죠. 흑색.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9번 상담의 기본 방법 중에 해석을 사용할 때의 거리가 먼 것은, 자, 1번 해석은 시기가 중요하다. 맞는 내용이죠. 내담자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고 판단될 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뭐 해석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더라도 이 보기 내용만으로 이제 우리가 틀린 거를 찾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맞는 내용이고요. 2번 내담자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암시적이고 부드러운 표현을 사용해야 된다. 그죠? 맞는 내용이죠. 왜냐하면 이러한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그 행동에 대한 새로운 설명 체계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수용하지 않으면, 내담자가 수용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드러운 그리고 암시적, 가설적인 표현을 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3번 해석 때문에 내담자가 자신의 문제를 주지화하는 경향을 주의해야 한다. 그렇죠? 자신의 문제를 주지화하는 경향, 이렇게 설명 체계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거를 아, 이렇구나라고 자기가 정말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어려운 얘기로 그냥 주지화, 방어시키는 것이죠. 자, 4번 해석 과정에서 질문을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꼭 그렇진 않죠. 예, 질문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0번 다음 중 직업상담의 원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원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자, 1번 효과적인 직업상담은 직업상담자와 내담자 간의 신뢰관계가 형성될 때 이루어진다. 그렇죠? 신뢰관계, 관계 형성이 제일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맞는 내용이 되겠죠. 자, 2번 직업상담에서 개인의 진로나 직업 결정이 핵심 요소이기 때문에 효과적인 직업상담에서는 진로 의사결정 과정이 포함되어야 된다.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직업상담이 진로 의사결정 과정의 이 핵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핵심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3번 효과적인 직업상담은 변화하는 사회구조, 직업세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예전 그 교재에 나올 법한 그런 얘기로 상담이 이루어져서는 내담자한테 어떤 신뢰를 얻기가 어렵겠죠. 자, 4번 심리검사 결과가 내담자에 대한 이해를 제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효과적인 직업상담을 위해서 사용을 자제해야 된다. 심리검사 잘 써야 되겠죠. 이것이 의사결정, 효과적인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써야 되는 것이지 사용을 안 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4번 체크하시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